안녕하세요. 평택자비원 벼락대신 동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제 날씨 좋다, 그죠? <laughs> 이제 더울려만 남았는데. 안녕하세요, 감독님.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이제 두 번째 시간인데 앞전에는 천간에 대해서 얘기했잖아요.
예, 예. 예, 지금도 천간에 갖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오늘도 그럼 좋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지금 오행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거든요. 하고 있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게 오행에 대해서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참 많더라고. 문자가 오는데 왜 나는 금을 징기면 되는지 안 되는지 이런 걸 물어보는데, 오늘 이 이야기를 잘 들어보시면은 왜 금을 징기면 되고 안 되고가 본인들은 좀 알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게 일간이거든요. 생년월 일일 있는데 일이 일간이 본인을 나타내요. 그게 일간에서 그 오행에 그게 합의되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 일간에 본인을 맞춰 보시면은 그게 이게 답이 좀 얻기가 쉬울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우리 조금 전에는 이제 갑목을 설명했지만은 이제 을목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을목은 이게 갑목과 달리 이게 화초, 잔디, 잡초, 넝쿨, 곡식, 이끼 등 이게 다 그런 것을 갖다가 을목이라 그래요. 쉽게 말하면 풀이죠. 풀, 넝쿨 같은 거, 칡넝쿨 이런 거, 그런 걸 갖다가 을목이라 그래요. 갑목은 이게 커다란 나무를 갖다가 칭했지만은 을목은 풀을 갖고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쉽게 말하면 곡식도 이게 을목에 들어가는 건데, 이게 살아있는 모든 화초를 갖다가 의미하는 게 을목이에요. 을목인데 이 음의 성질을 가지고 있거든요. 을목은. 갑목은 양의 성질이라 그러면 을목은 음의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차가운 성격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는 이게 습기를 많이 머물고 있어요. 습기를 많이 머물고 있으니까는 음의 기운을 강한 거거든요. 이게 화초목이다 말이에요. 이끼나 잔디, 이렇게 환경이 이런 나무를 칭을 하거든요. 근데 내가 환경이 불량한 곳에서 진짜 아무데나서 막 잘 자라나는 게 이게 을목이에요. 뭐 이끼나 잔디 이런 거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이게 뭐 저항력이 참 뛰어나잖아요. 뭐 우리 하다 못해 풀이든 뭐든 가보면은 아무데나서 막 자라나잖아요. 그죠? 그런 게 생명력이 아주 아주 강하다고 보면 돼요. 저항력이나 뭐 이런 것이 굉장히 강하다고 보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것이 이제 을목이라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물체든지 내가 이용을 하고 활용할 줄 아는 지혜를 갖고 있는 게 을목입니다. 그 지혜를 갖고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을목은 외적인 이런 화려함보다는 굉장히 이게 내 실속을 차리는 걸, 내 실을 갖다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고 내가 실속을 챙기고 내가 행동과 이게 뭐 생각과 행동을 굉장히 유연하고 현실적으로 살아요.
이게 이문타산 이런 게 굉장히 정확하게 빠져나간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러니까는 이게 생활력과 인내심이 진짜 강해요. 끈질긴 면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 강한 그런 편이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포기하거나 좌절하지도 않고 아주 끈질긴 성향이 굉장히 강한 것이 을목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반면에 이 사주 구성이 아주 불량한 경우에는 너무 강한 집착과 자기의 본의적인 성격이 있잖아요. 자기만의 아만, 아집 이런 성격을 갖고 타인을 갖다 이용하려는 그 경향이 참 많거든요. 좀 이기적이라는 이야기죠. 자기만 이속만 차리고 막 하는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뭐 너무 내가 이기적으로 내가 챙기다 보니까 현실적이다 보면은 남한테 소인배로 비칠 수도 있고 잘못되게 보일 수도 있고 내가 나쁘게 보일 수도 있는 뭐 줏대도 없고 뭐 이런 사람이 될 수가 있어요. 또 어떻게 보면은 겁도 많은 사람이 될 수가 있고 여러 가지 막 이 성향을 나타낼 수가 있거든요. 사주가 불행하면은. 그리고 신경질적이 많아요. 신경성으로 내가 감정에 앞서가 요동을 치거나 뭐 이러는 경우가 참 많은 게 이게 을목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을목이 사주 구성이 아주 제대로 된 사람은 생활력이나 모든 것이 지혜롭고 아주 진취적으로 잘 해요. 근데 그 사주 구성형에서 나한테 맞지 않을 경우에는 아주 그냥 성격이나 모든 면에서 아주 뭐 이렇게 좀 안 좋은 쪽으로 가는 거거든요. 그런데 을목은 기본적인 성격이나 이 특성을 가지고 이게 있으면은 아주 그 사람은 이 삶에 대한 애착이나 집착이나 모든 것이 완벽하게 갖추고 살아나갈 수 있는 그런 그게 그것도 된다는 이야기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뭐 기본적인 뭐 우리가 성격이나 특성을 갖다가 이렇게 설명하는 거거든요. 이게 이 사주의 전체의 구성을 갖고 이 사람이 이렇다 저렇다고 설명하는 것이 아니고 이 사주 구성상이 그렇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러니까는 내가 어떤 성격과 어떤 행동에 따라 내가 어떤 행동에 따라 내가 운명은 언제든지 바꿀 수가 있어요. 변화할 수도 있고 내가 바꿔서 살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요거를 갖다가 참고로 하셔가지고 도움이 됐으면 해서 올리는 거니까 이게 뭐 사주에 그 일간에 보면 을목이 있는 사람들도 있고 뭐 갑목이 있는 사람도 여러 가지 있잖아요. 그죠? 거기에서 돼서 아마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올리는 거니까 좀 이쁘게 봐주시고 좋아요 구독 좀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성불합장합니다.